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심이 다육의 영심이 화분입니다. 저희 집에 이제 화분이 계속 예쁜 게 많이 들어왔었는데 제가 요즘 화분에 조금 어, 좀 소홀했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제도 많이 들어와서 몇 가지 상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립니다 여러분. 자, 여기 눈에 보이시는 요 아이들은 설화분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 설화분은 약간 아동틱 하면서도 색깔, 색감이 밝고 환해서 인기가 좋고, 가격도 이제 백 퍼센트 수제분인데, 이제 물레 수제분인데 가격도 이제 만 오천 원. 약간 양이분하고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양이분하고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서 요 아이만의 그런 느낌이 있고 깔끔합니다 여러분. 깔끔하고요. 안에는 유약을 하지 않은 이런 스타일인데 요 설화분 요 작은 아이가 이렇게 디자인이 많이 있어요. 일일이 다 보여드리기는 뭐한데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화분이 있으면 캐치해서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 이렇게 요런 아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했는데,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이벤트 하나 하려고요 여러분. 자, 이렇게 설화분 세 개 하고, 자 꽃은 랜덤입니다 여러분. 랜덤이고요. 이게 설화분 세 개, 자 만 오천 원짜리 하고, 음, 요 아이는 이제 설화분 삼만 원짜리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 하면, 자, 설화분 삼만 원 여기 가격 그대로 써져 있죠. 이렇게 다섯 개 해서 십만 원 무료 배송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설화분 큰 거 이렇게 두 개 하고, 설화분 큰 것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있으니까 제가 예쁜 거 골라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특히 이렇게 제 화면에 보이는 것 중에 내가 정말 저건 저걸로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이제 캡처해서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장꽃도 있고 사이즈가 아주 커요. 얘가 삼만 원짜리 설화분인데 어, 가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설화분 낱개로 하나에 만 오천 원, 삼만 원 시키셔도 되고요. 이렇게 세트로 다섯 개 설화분 세트 십만 원짜리 주세요 하면은 제 설화분 일 번으로 해서 세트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설화분 센치 한번 재어 드릴게요. 만 오천 원짜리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저는 내경을 재지 않고 외경을 잽니다 여러분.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팔, 팔 점 삼, 팔 센티미터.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찍어 나오는 화분이 아니고 물레 화분이라서요. 그래도 거의 동일한 사이즈고요. 큰 아이는, 어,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네요 여러분. 십삼 센티미터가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모자라고, 어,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인데 어, 가격은 두 배 차이인데 화분의 차이는 한 네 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서랍은 너무나 곱고 예쁘죠, 여러분. 자, 여기 서랍은 낱개로 주문하셔도 되고 세트로 주문하시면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무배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서랍은 요즘 인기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깔끔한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건희분이 있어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건희분이 이제 여기 두 가지 스타일이 있네요. 이제 이 번으로 해가지고 건희분 스타일을 이제 주문하시면 되는데요. 이 건희분은 만 원짜리예요, 여러분. 가격이 저렴해서 항상 인기가 좋은 아이인데, 요 아이 입구 길이 십이 센티미터, 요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비슷하고요. 자, 여기 조금 긴 거, 이거 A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요 A 스타일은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요 B 스타일 사각이죠. 그냥 사각에서 위로 반듯하게 돼 있는 것도 십일 센티미터가 나, 십일, 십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이렇게 해서, 음, 건희분 무조건 만 원인데요, 여러분. 건희분 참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 아이를 요 스타일을 A 스타일이라고 하고 얘를 B 스타일로 할 건데, 여러분. A 스타일, B 스타일 열 개를 주문하시는 분들에게는 하나를 더 서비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건 고르시는 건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A 스타일 열 개를 하셔도 되고 B 스타일 열 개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요 A 다섯 개, B 다섯 개, 뭐 색상도 여러분들이 골라주셔도 되는데 복잡스럽죠? 제가 골라주는 거 그냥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 그린 색깔도 있고, 그냥 다홍색, 약간 블루톤의 그 투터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건희화분 열 개 주문하시는 분들에게 무배로 해서 열한 개를 보내드리는 이벤트인데요. 자, 여기 건희분 만원짜리 그 가성비가 좋은 건희분입니다. 건희분 쓰시는 분들은 건희분 많이들 쓰세요. 왜 그러냐면 요 아이가 되게 가벼워요, 여러분. 가볍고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화분 자체도 깔끔해서 이렇게 정리정돈하기도 너무 좋고 어떤 걸 심어도 은근 매력 있게 잘 어울린답니다, 여러분. 건희분 자, 한번 한 개 더 서비스로 받는 무료 배송도 괜찮을 것 같네요. A 타입, B 타입 저에게 문자로 넣어주세요. 자, 홍조분, 여러분들이 항상 좋아하는 홍조분인데 가격이 천 원이 올랐네요. 저는 이 가격에 대해서 아무런 터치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런 터치를 안 하는데 요 아이 뭐 천 원이 올랐네요. 만 이천 원씩 팔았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돌가루를 뿌려서 이렇게 유약을 발라서 이렇게 해준 화분인데 요 화분이 되게 고급스럽고 너무나들 많이들 좋아해서 엄청 이제 매장에서도 판매가 잘, 얘는 실물로 봤을 때가 훨씬 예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청색이 있고 녹색이 있고 여기 빨간색에서 세 가지 색깔이 들어왔는데요. 가격이 천 원이 오른 만 삼천 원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도 제가 이벤트를 할게요, 여러분. 십, 열 개를 색깔별로 골라서 하시면 십삼만 원이죠, 여러분. 그러면 그렇게 많이 하시면 제가 한 개를 더 해서 열한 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홍조분 사각분인데 한번 우리 강아지가 지나, <laughs> 지나갔습니다. 저도 카메라 찍는 줄 어떻게 알았는가 약간 멈칫하고 도망가 지나갔어요. 자, 이 아이 입구 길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어, 정확하게 높이는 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 높이 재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눕혀놓고 정확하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모양은 사각분이고요. 자, 녹색과 청색과 붉은색이 있는데 우리 아우 직원이 너무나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잘 해놨네요, 여러분. 요 아이도 이제 하나씩 시켜도 상관없고요. 자, 열 개를 시켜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이번에 화분을 열 개 이상 시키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한 개를 서비스로 무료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 뭐 세 개 시키고 건의분들 뭐 몇 개 시키고 뭐 서랍은 몇 개 시켜도 그 수량이 열 개가 넘어가면 서비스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 서비스를 저한테 강요하지 마세요. 제가 서비스를 <laughs> 주고 싶으면 주는 거고, 이게 가끔 이 모든 분들이 이제 뭐 장사를 하시면서 이제 서비스를 주다 보니까 서비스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어 제가 조금 약간 기분이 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서비스 드리고 싶으면 드리는 거고, 음, 또 가격이 많이 할인이 된 상태에서 판매를 할 때는 저희도 이렇게 서비스 막 나가기가 힘들거든요, 여러분. 그 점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제가 알아서 음, 서비스를 해야 할 것 같은 그 주문에는 서비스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홍조분도 열 개를 시키시면 열한 개 갈 거고요. 다른 화분도 같이 열 개를, 수량이 열 개가 된다면 제가 알아서 예쁜 화분으로 한 개씩 서비스 가겠습니다, 여러분. 홍조분 인기 좋은 아이인데 파란색이 가장 인기가 좋고요. 그 다음에 녹색, 그 다음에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정말 특이해요. 너무 예쁘죠? 약간 매트하면서도 약간 반짝거려서 이게 정말 인기가 좋은 화분이고요. 옆에 이제 이만 육천 원짜리 사이즈 좀 큰 건데, 이 아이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사모님 이거를 세 개, 사장님 이거를 세 개, 뭐 건의를 세 개 이렇게 시키고 뭐 열 개를 채우시면 제가 서비스 가고 이제 낮게 주문하시는 분들은 계산해서 돈 받겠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사이즈가 좀 큰데 이 아이는 가격이 이만 육천 원이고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이제 만 삼천 원에 두 배 가격이고 사이즈는 이만큼의 차이가 나는데 영상으로 봤을 땐 큰 차이가 안 느껴지고 센치로 재었을 때도 크게 못 느끼는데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실제로 봤을 때는 굉장히 사이즈가 거의 흙이 세 배, 네 배 이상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다릅니다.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 십 센티미터고요. 여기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너무나 부티나고 예쁘죠. 뷰티풀합니다, 여러분. 예쁜 홍조화분, 식을 줄 모르는 인기. 자, 홍조화분이었습니다.
내친 김에 홍조 화분 큰 사이즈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 아이는 사만 원짜리인데 가격이 동결이네요. 오르지 않았어요. 근데 이 홍조 화분은 사각 밑에는 둥그스름하지만 위에도 둥그스름 사각이에요, 여러분. 센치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이 화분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홍주에서는, 홍조에서는 큰 화분이고요. 가격은 사천 원짜리, 사만 원짜리입니다. 사천 원이면 진짜 좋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홍조분 요 아이도 청색과 저희 빨간색과 녹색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예쁜 화분 요 아이도 어, 섞여서 열 개가 들어간다면 서비스가 갑니다, 여러분. 홍조 화분 큰 거예요. 요 화분 정말 인기 좋아요, 여러분. 끊임없이 잘 팔리고, 음, 제가 지금 사 년째 팔고 있는데 사 년째 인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왜 좋겠어요? 쓰신 분들이 예쁘다고 생각하시니까 좋으니까 또 사고 또 사고 하니까 이게 수요가 있어서 인기가 좋다는 거겠죠, 여러분. 자, 홍조분 너무 예쁜 아이고요. 자, 큰 거 보여드리고, 그 옆에 이제 예쁜 꽃 화분인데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 여러분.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고 입구 길이는 팔 점 오. 자, 여기 입구 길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고 높이는 어, 십 센티미터인데 이 화분도 정말 너무 예쁘죠, 여러분. 자, 여기 이렇게 예쁜 화분 한번 제가 한번 손으로 잡아볼까요? 손잡이 여기 가운데 홈이 탁 파이면 여러분들이 옮길 때 참 편하겠죠. 그리고 굉장히 매트하고 가볍습니다, 여러분. 요 화분도 인기 좋은 매장에서는 정말 잘 나가는 화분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제가 아래 자막에 가격은 번호와 이런 건 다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번호로 주문하시면 되고 캡처해서 주문해 주셔도 돼요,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이제, 이제 미니 화분인데, 이제 요 정도 이렇게 가-, 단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냥 국민 화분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는, 어, 그림이 다 이렇게 하고 이제 빨간 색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흰색의 그림이 있는데 요 아이 가격이 너무 예뻐요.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 얘도 열 개 시키면 무배는 아니고요. 화분 하나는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입구 길이가 내경으로 했을 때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자, 여기 자, 팔 점 팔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인데, 어, 약간 위에가 이렇게 프릴 느낌의 아이고, 일단은 화분을 진짜 공기를 들은 듯하게 가볍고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예쁜 화분, 이거는 사천 원 가격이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도 이렇게 딱 한 박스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수제 화분인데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아까 사천 원짜리하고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제 흙이 너무 좋은 흙이죠. 여러분들이 조, 좋아하는 숨쉬는 흙. 그리고 화분도 엄청 가볍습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 이렇게 그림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렇게 주문하시면 원하는 제가 그림을 저 보이신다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고, 말씀 안 해주시면 어울리게 해서 보낼 거고요. 이 아이도 열 개 주문하시면 열한 개 가고 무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 얼마나, 얼마 무배예요? 팔만 원 이상 무배로 하-, 가겠습니다, 여러분. 팔만 원 무배고요. 위에 상단에 이제 전화번호와 함께 얼마가 무배인가가 있습니다. 저희 집은 항상 무슨 오만 원 이상 무배가 아니고 어떤 걸 파, 어떻게 파냐에 따라서 배송비가 달라지니까 여러분 그 점 알아두시고요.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 아주 귀여운 화분인데요. 여기 센치가 이렇게 옆으로 퍼져 있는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음, 안으로 모아져 있는 애도 한번 볼게요. 안으로 모아져 있는 건 칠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 예쁘고 귀여운 아이거든요. 아주 꼬맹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 요 스타일도 너무 좋네요. 자, 여러분 요런 아이들 가격 수제 화분 팔천 원이고요. 자, 또 여기 너무 이쁜 화분들이 많아서 뭘 먼저 소개해드려야 할지를 잘 모르겠네요. 이 회사 거를, 이 공방 거를 같이 소개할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요 아이와 요 아이인데요. 아까 팔천 원짜리하고 제가 보니까 같은 공방인 것 같아요. 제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 화분은 사이즈가 꽤 큰데 가격 이만 원이고요. 백 퍼센트 수제 화분이고 박스에 다 이렇게 가격을 써놓고 가셨네요. 자, 이만 원인데 요 아이 입구 길이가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인데 요 아이도 열 개를 하시면 너무 비싸잖아요. 얘는 어차피 오늘은 팔만 원 이상 무배니까요. 그렇지만 열 개를 시킨다면 하나가 더 가는 서비스는 같이 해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 아이 어, 좀 모양새가 꽃을 심기에 딱 좋네요. 그죠? 사이즈도 중품 화분 딱 좋아요, 여러분. 자, 여기 저기 다육이 화분은 요 정도는 중품이에요, 여러분. 다육이 화분은 관엽 화분하고 달라서 어, 작은 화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벌써 유약 전혀 되어 있지 않고 숨 잘 쉬는 아주 매트한 아이고요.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약간 동그래요, 여러분. 동그라고 수량은 위에가 일곱 개 있는 거 보니까 아래쪽도 일곱 개에서 열네 개가 있는데요. 이렇게 딱 다리가 있고 다리도 아주 통통하고 예쁘게 잘 해주셨네요. 자, 요 아이도 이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입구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얘가 아까 십 센티미터였으니까 얘가 이 센티미터가 더 넓은데 이제 키가 작아서 가격은 똑같이 동결해서 이만 원이에요, 여러분.
오늘 보신 요 수제 화분도 예쁘게 주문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매일매일 화분을, 저희 집에 있는 화분들을 계속 올릴 건데, 어, 여러분 전 화면 전 영상을 보고 같이 주문하셔도 됩니다. 모든 애들이 저희 영상에 있는 아이들은 어, 뭐 완판? 쟁이놀이터 정도는 완판이 되는데 다른 아이들은 수량을 많이 가지고 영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이번 영상과 그 다음 영상, 그 다음 영상 다 같이 함께 주문해 주셔도 되니까요, 여러분. 자, 오늘 예쁜 화분 제가 이벤트 했는데 먹힐지 안 먹힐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그 정도 한 열 개씩 사면 매장에 오시는 분들도 제가 한 개씩은 서비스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잘했나요, 영상? <laughs>